안녕하세요, 그린티입니다. 자, 오늘은 수제 가루쿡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은 네루네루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. 이런 스푼이랑 그릇 두 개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제가 준비한 건 이것들인데요. 이거는 2번 사탕이고 이거는 1번 가루라고는 할 수 없고 액체인데요. 그런 거고요. 요거트예요, 요거트. 1번. 그리고 먼저 1번을 엿다가 놓고 2번을 엿다가 넣을 거예요. 먼저 1번을 여기다가 부어볼게요. 여기다 부을 거예요. 먼저 이거를 벗기면 안에 요거트가 나와요. 요거트를 여기다가 부어주세요. 다 부어주세요. 이 스푼으로 싹싹 긁어주세요. 이거 원래 그릇에다 안 옮기셔도 되는데 그릇에 옮기는 게 훨씬 더 편해서 종이컵 사이즈가 높다 보니까 다 쏟아줬고요. 그리고 이 2번 사탕을 여기다가 담을 거예요. 2번 사탕. 쑥 벗겨야 되는데 안 벗겨지네요. 엄마. 이렇게 벗겨집니다. 사탕은 이렇고요. 이거는 젤리 자른 거예요. 젤리 여기다 부어주시고요. 이렇게 부어주시고요. 이렇게 다 부었습니다. 네, 이제 다 부었으니까 이제 이거를 이렇게 떠서, 잠시만요. 안 보이네. 이거를 떠서 이렇게 떠주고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묻혀 먹습니다. 잘 안 묻혀져요. 이게 퍼먹어야 돼. 이렇게 먹어볼게요. 맛있긴 하네요. 네, 요거트가 워낙 맛있어서 젤리도 달콤하고, 네, 이게 잘 붙었으면 더 좋을 텐데. 또 먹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